완도 전복입니다. 지금 전복 가격이 더 떨어진 상태고요. 어제보다 더 떨어진 상태입니다. 굉장히 싱싱하고 맛이 좋고 지금 사오미뿐만 아니라 팔구미, 구미, 십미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어제보다 많이 떨어진 게 느껴지죠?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고요. 신안 자연산 민어 포 떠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싱싱하고 맛있고요. 매운탕 커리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는 거 아시죠? 그만큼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민어철이 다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유월 이십육일 싱싱한 자랭이 병어를 안강망배에서 입판을 받았습니다. 오늘도 손도 좋은 자랭이 병어 입판 받았고요. 병어 중에서 가장 작은 병어지만 정말 맛이 좋습니다. 부담 없는 크기고요. 맛 좋게 드실 분들 밥도둑입니다. 필요하신 분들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유월 이십육일 싱싱한 사시미 병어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손도 좋은 병어로 입판을 받았고요. 횟감 가능한 병어로 입판 받았습니다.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유월 이십육일 싱싱한 삼십미 병어를 오늘 새벽에 입판을 받았습니다. 삼십미 병어 많은 분들이 정말 찾으시는 병어 중에 하나인데요. 살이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아서 많은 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 오늘도 저희가 다섯 마리부터 발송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유월 이십육일 싱싱한 안강망배에서 이십미 병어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어, 병어 이십미 중에 가장 큰 거고요. 이 사이즈로 이제 제수용이나 선물용 많이 나갑니다. 큰 사이즈 회로 드시는 분들은 정말 고소한 맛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원하시는 분들께 얼음 채워서 싱싱하게 다섯 마리부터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유월 이십육일 안강망배에서 오늘 새벽에 입판받은 새띠 먹갈치입니다. 띠갈치인데요. 이렇게 띠가 둘러져 있고 새띠입니다. 그래서 한 띠, 두 띠, 세 띠. 한 띠가 제일 크고요. 두 띠가 가장 두 번째, 세 띠가 가장 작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은 세 띠가 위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많이 나오는 갈치 위주로가 저렴합니다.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얼음 채워서 저희가 오늘도 잘해서 보내드릴게요.